제품 생산 공장 설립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제품 생산 능력이 있음을 강조하는 회사 소개, 연구개발과 제품 생산, 시장 분석과 마케팅 전략, 투자 계획 등을 포함한 수익 분석 등으로 목차를 구성합니다. 제일 장 연구개발과 제품 생산, 연구진에 대한 소개, 특허 사항 등을 구체적으로 작성합니다. 그리고 기존의 석유 에너지 자원 등이 고갈되어감에 따라 엘이디 등 생산 공장을 설립하고 효율적으로 뛰어난 실내 조명, 가정용 조명, 실외 조명, 특수 조명 등을 생산합니다라고 작성합니다. 제이 장 시장 분석, 국내 엘이디 전등 출하액과 성장률을 분석한 통계 자료를 작성합니다. 그리고 세계 시장 규모와 성장률을 작성하고 중국과 일본 등 엘이디 시장 규모에 대하여서도 조사 자료를 작성합니다. 제삼 장 수익 분석, 시중 판매 제품에 대한 예상 매출 금액과 단체 납품에 대한 예상 매출 금액을 산출하고 매출 원가, 인건비 등 판매 관리비, 예상 이익금 등 최소 삼 년간의 금액을 작성합니다. 또한 세부적으로 작성한 산출 내역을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그래프로 작성합니다.